Hola, buenas tardes. 안녕하세요, 처음이 여러분. ¿Duermes mucho? ¿Duermes mucho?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한 dormir 동사입니다. Dormir 동사는 duermo, duermes 이런 변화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duermes mucho 많이 자니? 라고 물었을 때 많이 잔다면 sí, duermo mucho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은요, 오가 우에로 바뀌는 동사들 중에서 정말 제일 중요한, 가장 중요한 동사라고 할 수 있는 poder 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매일 쓰는 poder 동사 할 수 있다. 자세히 보기 정말 매일 쓰게 될 거예요. 이 동사는. 왜냐하면 이 동사는 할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영어의 can 동사와 비교할 수 있는 아주 활용도가 높은 그런 동사입니다. 자, 우리 poder 동사, 동사 변화부터 볼 거고요. 그리고 다양하게 활용하고 활용 연습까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der 동사도 유형 이에 속하는 동사고요. 오가 우에로 바뀌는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 그러면 puedo가 아니라 puedo 이러한 변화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내가 할 수 있다부터 여기서 바뀌지 않는 것에 주의하면서 우리 끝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할 수 있다 해보죠. 시작. Puedo, puedes, puede, podemos, podéis, pueden. 다시 한번. Puedo, puedes, puede, podemos, podéis, pueden. 자, 여러분 이제 안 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우리 안 보고 내가 할 수 있다부터 한번 해봅시다. 시작. Puedo, puedes, puede, podemos, podéis, pueden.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동사입니다. 자, poder 동사는요, 제가 아까 can 동사랑 살짝 비교를 했는데 can 동사와 마찬가지로 poder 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요. 그래서 동사 원형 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좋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의 능력이나 한계를 얘기할 때 쓸 수 있어요. 보면 Puedo tocar el piano라고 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tocar가 원래는 터치하다, 뭐 건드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어, tocar가 만지다라는 뜻이긴 하지만 뒤에 악기가 오면요, 연주하다라는 뜻으로 바뀌거든요. Puedo tocar el piano. 그래서 나는 피아노를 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건 실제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나 기타 칠 수 있다, 칠 수 없다 이런 능력을 얘기하는 상황이고요. 이런 경우에도 쓸 수 있죠. 우리 너무 많이 먹었을 때 자주 하는 말, No puedo comer más. 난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어. 이런 뜻입니다. Comer 먹다고 más가 더, 더 이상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능력과 한계를 얘기할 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poder 동사는 그 말고도 쓰임이 정말 다양하죠.
어, 여기 여러 문장을 준비를 했는데 이거부터 보실게요. Abrir, abrir는 열다라는 뜻이에요. La puerta, puerta는 문이고요. 자, 그래서 봅시다. Puedo abrir la puerta. 이러면 puedo는 내가 열다라는 거잖아요. 나 문 열 수 있어? 내가 과연 이 문을 열 수 있을까? 뭐 이런 나의 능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근데 그렇게 전달되는 상황도 있을 수는 있겠어요. 그런데 보통의 상황에서는 puedo abrir la puerta 이러면 나 문 좀 열어도 될까? 이렇게 허락이나 가능을 구하는 상황에서 이 poder 동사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는 동사를 살짝 바꿔서 puedo를 puedes로 바꿔봤어요. 이러면 너가 할 수 있냐는 거잖아요. Puedes abrir la puerta 이러면 너 문 좀 열어줄 수 있어? 자, 이런 질문하는 상황, 어, 부탁하는 상황, 어, 그런 상황에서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podemos로 바꿔봤어요. Podemos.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podemos abrir la puerta 이러면 우리 문 좀 열을까? 우리 문 좀 열 수 있을까? 뭔가 제안하는 상황에서도 쓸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같은 동사 가지고 어, poder만 살짝 바꿔서 여러 가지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조금 더 다양한 동사들로 예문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Puedo usar el baño? Puedo usar el baño? 이런 식으로 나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거 스페인어권 여행 가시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문장이죠. 허락이나 가능 구할 때 화장실뿐만 아니라 뭐 컴퓨터 될 수도 있겠고 뭐 휴지가 될 수도 있겠고 다양한 단어를 넣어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Cómo puedo llegar a la plaza? 이러면 cómo가요, 여러분. 의문사를 넣어서 만들 수도 있겠는데 cómo가 어떻게라는 뜻인 거 알고 계시죠? 어, 내가 광장에 어떻게 도착하나요? 직역하면 그렇죠? 내가 광장까지 어떻게 가나요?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방법을 물을 때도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poder 동사입니다. 자, 좋습니다. 마지막 cómo를 dónde로 바꿔볼게요. Dónde는 어디에 라는 뜻을 가지는 의문사였어요. 본 적 있습니다. ¿Dónde puedo comprar la entrada? Comprar가 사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디서 입장권 내지는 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서 입장권을 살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 또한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 여기 있는 문장들 다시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Puedo usar el baño? ¿Cómo puedo llegar a la plaza? ¿Dónde puedo comprar la entrada? 좋습니다. 자, poder 동사 다양한 활용 알아봤고요. 빈칸 채워보면서 문장 연습해볼게요. 너 수영할 수 있니? 너에게 묻는 거예요. 수영하다 동사 nadar입니다. 뒤에 동사 원형 바로 와서 문장 만들 수가 있죠.
너가 할 수 있으므로 puedes nadar. Puedes nadar? 대답해 보시겠어요? Puedes nadar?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응, 할 수 있어. 그러면 sí, yo puedo. Sí, yo puedo. 라고 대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뒤에 nadar는 있어도 되고 지금처럼 생략해도 됩니다. Y tú? 너는? 나 할 수 있는데 너는? Yo también. También은 또한이라는 뜻을 가진 부사죠. 어, 나도 할 수 있어. 그러면 우리 함께 수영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들이 수영하니까 podemos nadar juntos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juntos는요, 우리가 모두 여성인 경우에는 juntas로 바뀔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의 처음 회화예요. 소나와 올리비아가 대화를 하는데요. 오늘 배웠던 poder 동사 활용해서 친구에게 기운을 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Estoy muy nerviosa por el examen. 나 너무 긴장돼. 나 시험 때문에 너무 긴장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 올리비아가 Tú puedes! Tú puedes, amiga. 넌 할 수 있어, 친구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puedes. 할 수 있다 동사죠. 자, 그리고 ánimo. 이 표현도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인데요. Ánimo는 기운내라 라는 뜻입니다. Cheer up에 해당하는 표현이에요. 좀 처져 있는 친구들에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자, 좋습니다. 오늘 처음 회화 다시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Estoy muy nerviosa por el examen. Tú puedes, amiga. Ánimo. 자, 오늘의 마무리 퀴즈입니다. 너희들이 무엇을 할 수 있니? 라는 질문 완성해 주시면 되겠네요. 너희들에 해당하는 poder 동사 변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podéis 입니다. ¿Qué podéis vosotros? ¿Qué podéis hacer vosotros? 이러면 너희들은 무엇을 할 수 있니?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좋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수 없는 단어 찾아볼게요. 빈칸에 들어갈 수 없는 단어는 puedes 뭐가 있을까요? Cocinar, 요리할 수 있니? Nadar, 수영할 수 있니? Español, 스페인어 할 수 있니? Hacer yoga, 요가 할 수 있니? 정답은 español입니다. 자, poder 동사는요. Poder 동사 뒤에 목적어로 무조건 동사 원형을 데리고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스페인어 할 수 있니? 라고 묻고 싶다면 puedes 말하다 동사 뭐가 있었죠? Hablar, hablar 쓸 수 있겠네요. Puedes hablar español? 물론 다른 동사들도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 우리 아는 동사 중에는 hablar 동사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요. 오가 우에로 바뀌는 동사 중에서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동사인 할 수 있다 poder 동사 배웠어요. 이건 정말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문장들이 많이 있거든요. 오늘 등장했던 예문들은요. 다시 한번 복습하고 종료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Adiós, hasta luego.